안녕하세요, 준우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 오징어 게임을 해볼 건데, 여기 친구들도 많으니까 여기 오징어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 처음으로 이제 오징어 게임이에요. 자, 이제 오징어 게임에서는 이제 다들 다 알다시피 제가 예전에 달고나 영상 <laughs> 그거 올렸잖아요. 아, 오징어 게임 진짜 오랜만이에요. 이제 처음에 이제 저는 이제 영상을 이제 빨리 찍고 이제 어디 가야 돼가지고 좀 짧게 끝날 수도 있어요. 잠깐만요. 이게 너무 빨리, 너무 이게 시간이 안 돼. 잠깐만요. 지금 해보죠. 아, 보자. 보자. 시작할 것 같아요. 이게 오징어 게임이 이제 1이랑 3 있잖아요. 1이랑 2 있잖아요. 이제 3도 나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원래 저 초등학생이라서 보면 안 되는데. 근데 그래도 어쩔 수는 없어요. 봐도 되고 안 봐도 돼요. 그게 너무 너무 미성년자에 불과라서. 들어왔다, 들어왔다. 저 번호가 415번이에요. 여기 잘 보면은, 여기 415번 이렇게 써있어요. 456번과 좀 완전 같으네요. 여기 타노스도 있네. 근데 여러분들은 오늘 새학기 때 친구들 많이 사귀었나요? 저도 친구들 많이 사귀었는데 이제 반장 선거도 이제 있잖아요. 저 하다가 부반장이랑 회장 떨어졌어요. 여러분들도 회장 됐으면은 여기 밑에 댓글 달아주세요. 아, 그리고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어? 아, 왜 이거 시작? 시작한다, 시작한다. 됐다, 됐다. 시작했나? 시작했어요. 어? 여기 오징어 게임 뭐야, 가면 쓴 놈들 얘는 뭐야?
I would like to extend a heartfelt welcome to you all.
뭐야?
All of you will be participating in various fun and exciting games over the course of the next few days.
이거 한글이 아니라 영어인데요?
Those who complete all of the games will receive a handsome cash prize. We will disclose the prize amount after the first game, which will begin immediately.
아, 잠깐만.
Please follow our staff's instructions as we proceed to the match area.
이제 게임 시작되나봐요. 그래서 오징어 게임 한번 해볼 거니까, 이게 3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고 1일 수도 있어요. 이게 직접적으로는 제가 잘 몰라서. 과연 저는 여기 나오네요. 아, 후진한! 아, 프론트맨 좋았는데.
아, 프론트화면 쓰면 엄청 좋아요, 이게. 가면 쓰는 건데. 아, 이거 2네.
Please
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이거 다 알죠? 이거 저기 앞에 0이 있네요. 시작. 이거 영어인가? 이거 영어일 수도 있고 한글일 수도 있어요. 해보겠습니다.
This game is called Red Light, Green Light.
저 여기 가방을 이제 새로 쳤어요, 이렇게.
Green light.
이거는 카피바라 인형입니다. 시작됐다, 시작됐다. 꽃이 피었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잠깐 준비 좀 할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얼음! 아, 제가 이거 한번 해봤어요. 얼음. 제가 이거 잠깐 조금 해본 거예요. 얼음은. 여러분들 이거 이해하세요? 얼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아, 저 죽었어요. 아, 여러분들 제가 죽어가지고 이거 다시 왔어요. 저 이제 번호가 다시 바뀌었어요. 366번! 아, 이게 한번 제가 로벅스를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게 이유가 있거든요. 제가 로벅스는 맞는데 이게 아껴 써야 돼요. 이게 저 아직 초보자인데 원래 이제 게임에서는 이제 그 제가 로벅스는 맞는데 이게 돈이랑 날려는 게 다 똑같아요. 아, 이거 언제 다는 거야? 저 여기 가방이 너무 작은데요? 잠깐만요. 여기 십자가 있죠? 이거 생각하니까 그 타노스도 생각나는데, 그 타노스가 이제 그 알약 같은 걸 이렇게 막 이렇게 넣고 던져요. 이것도 생각나고, 아, 여기 마침 보니까 여기 타노스도 있네요. 이거 바로. 저랑 똑같이 300 몇 번이에요?
I would like to extend a heartfelt welcome to you all. All of you will be participating in various fun and exciting games over the course of the next few days. Those who complete all the games will receive a handsome cash prize.
TV 근데
We will disclose the prize amount after the first game, which will begin immediately. Please follow our staff's instructions as we proceed to the match area.
이거 제가 다시 무궁화 꽃으로 갈게요. 제 셉소프에서 그 얼음 그런 것도 있잖아요. 얼음. 아, 뭐, 아, 훈지나 뭐야, 이거.
자, 일단 첫 번째 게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로 가볼게요. 왔다 맞다 맞다 맞다.
Welcome, players. Please
자, 한번 제가 해볼게요. 여러분, 무슨 일이 생겨도 얼음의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 기도 말아요, 기도 말아요. 입 갈라니까 얼음. 아니, 갑자기 이게 나오네.
This game is called Red Light, Green Light. You may move during, but must freeze during a red light. To complete this game, finish line before the timer runs out.
이거 왜 한글이 아니라 영어네? 원래 오징어 게임 한국어 아닌가요? <laughs> 이거 제작자. 자, 따라와! 얼음! 아, 잠깐만. 저 잠깐 얼음 좀 했어요. 따라오세요! 얼음! 오, 죽었나? 몇 명 죽었다, 죽었다. 얼음! 아, 저런 비스마. 잠깐만, 이거 몇 분 안 남았어요. 이거 잠깐만요. 10. 얼음! 와, 다 죽어. 잠깐만, 여러분들. 저 잠깐 순간이동 할게요. 자, 순간이동 완료! 자, 저 잠깐, 제가 순간이동 좀 했어요. 잠깐, 저기 가도 되나, 이거? 이제 곧 있으면 끝나가지고. 자, 저거, 맞다, 맞다, 맞다. 몇 명이 이제 죽었거든요? 솔로? 솔로 저 뭐지? 여러분들, 여기에 저랑 같이 게임하는 사람 있으면은 이따가 댓글 남겨주세요.
The game has been completed. Please return to the dormitory.
몇 명 탈락했는데요? 저는 왜 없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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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 체력의 레벨이 이것밖에 없어요. 이렇게. 이거 뭐지? 이번 게임도 또 이상한 것 같은데.
Greetings, players. We will now reveal the grand prize.
아. 와, 저거 돈이 엄청 많아. 와! 저거 4만 원이요. 400만 원이요. 뭐야, 별로. 10, 100, 1000, 만, 10만, 14만 원! 14만 원이에요, 저거. 이거 저도 좀 잘 몰라. 제가 이거 아직 많이 수학을 많이 못 외워가지고. 이번 게임! 저 이거 다들 다 알죠? 짝짓기, 아니, 짝짓기 아니지. 그거 있잖아요.
Welcome, players. Please choose the door and now.
이번 게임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 바로 그거 있지 않아요? 그거가 뭐더라? 달고나인가, 이거?
달고나 같은데. 저 이거 달고나! 이거 달고나가 맞아요. 이거 달고나 아니면은 그 5인 6각일 수도 있어요. 저 달고나 했던. 아, 달고나! 아, 이거 뭐.
In this game, each player must carve out their honeycomb shape before the time runs out.
아, 이거 매너, 맨 뒤에 삼각형이었어.
If you and you don't finish carving your shape out, you will also be eliminated.
아, 모양 이거 해야 되나봐요. 어! 오, 무서운데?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Congratulations to all our winners of this game. You will be escorted away shortly.
와, 이거 먹을 수도 있네? 아, 몇 명 아니, 야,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이번 게임은 끝난 것 같은데. 아, 이거 one인 것 같은데요? 아, 이거 one이다. 이게 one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one인가? 진짜 이제 몇 분 안 남았거든요? 자, 이거 나중에 또 올릴게요. 이게 몇 분이 안 남았어.
Greetings, players. We will now reveal the grand prize.
아, 저. 아, 이거. 에? 잠깐만. 5만, 저, 1,
We have prepared meals for your meals. We will begin the voting process soon.
59만 원이요.
So take this time to consider whether or not you wish to continue the games carefully.
이거 아까 전에 말해줬는데 59만 원이에요. 뭐야 이거? 아, 간식을 받을 수 있네. 아, 식사. 저 식사 좀 할게요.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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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식사 좀 하고 갈게요. 어우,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우, 다 먹었다. 아우, 배불러. 감사합니다. 아, 저거, 요리 직원인가? 다 들어가네? 나 저거 관련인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세 번, 네 번째, 이거 줄다리기 같은데요? 줄다리기? 줄다리기 같은데 제가
This game is called Tug of War. Sort yourselves into teams.
아, 이제 이거 파란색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있는데 파란색 하면 엄청 많아요. 타노스도 여기 있네. 아, 지금 여기 이거 이러다가 저희 할 수가 있네요. 오, 이거 아, 과연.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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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No, 뭐야? 뭐야, 제가 한국인데요? 하나, 둘. 아, 저거밖에 없어? 야! 야! 안 돼, 저러다가 저희가 죽었겠어요. 아, 살아야 돼! 저기 제 친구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아니구나. 저거 이거. 아, 나 거의 다 저희가 이겼어요. 아, 저희가 이겼어요. 이거 엄청 힘들어. 뭐야, 아까 누가 떨어진 것 같은데? 저희? 지금 몇 번 안 남았어요. 이거, 뭐야, 이거 몇 명 안 남았어요, 이제. 이제 네 번째 그냥 구슬치기 같은데? 아, 또 식사야? 아, 여러분들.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거 네 번째 게임까지만 하고 끝낼게요.
Greetings, players. We will now reveal the grand prize.
제가 만약에 죽으면 끝낼게요. 이게 시간이 지금 없어갖고, 저의 시간이. 와, 저거 몇 명. 와, 엄청 많아졌어, 이번에. 아, 돈이 저번보다 더 많았는데요?
We have prepared meals for you all.
자, 저거 456억, 6억이 맞나, 저거?
Please make a line. We will begin the voting process soon.
그거보다 더 많은데?
So take this time to consider whether or not you wish to continue the games carefully.
아, 또? 아, 이거 아까 똑같은 거 또 나왔는데?
아, 다 보겠다. 어떡할까?
If you want to keep playing, stand in the blue O area.
아, 저는 그냥 끝내겠습니다. 또 이거야. 왜 확실히 어디로 갈까? 아니, 아니, 안 돼! 아, 나 X.
The votes are in. The final decision is to continue. All players.
응?
I've hidden my marbles in this map. If you can find them all before the time runs out, then you can keep them.
파트너? 조용하자고 하는 것 같은데.
Otherwise, you have to give me your marbles.
아, 너무 불쌍하잖아. 그냥 한번 할게요. 조용 누구랑 할까요? 어? 아, 이거 시간 안에 다 이거 10개를 찾아야 하네. 우울지가 이번에 많이 달라졌어요. 하나 찾았고요. 이 녀석 다 죽겠다. 이 녀석 다 죽어. 아, 어딨지, 이게? 세 개만 더 찾으면 돼요. 아니요? 근데? 아, 어디 갔지? 잠깐만, 이거 시간 안에 해야 되는데. 하나, 다. 이제 한 8개니까. 두 개만 더 찾으면 되겠어요. 두 개, 두 개. 아, 여기 있었네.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더, 한 개만. 아, 찾았다. 끝! 끝냈어. 여러분들, 제가 너무 많이 찍었어요.
한 명 죽었어. 이제 6명 적어줬어. 6명인가? 아, 6명이 맞는 거. 아, 7명, 아, 6명 맞다. 아, 여러분들, 제가 오늘 너무 많이 찍어갖고 오늘은
Greetings, players. We will now reveal the grand prize.
와, 저거 엄청 많아. 저거밖에 안 돼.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많이 시간이 없어요. 진짜 시간이 없어요. 진짜 시간이 없는데.
The voting will now begin. As usual, the blue O means continue, and the red X means stop.
그만해야 돼.
The votes are in. The final decision is to continue. All players will participate in the next game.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아, 여러분들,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이제 이렇게 오징어 게임을 이제 해봤는데, 근데 너무 많이 해서 이제 거기 이제 마지막으로 진짜 끝낼게요. 아니, 이거 5인 육각이 지금 나오네?
Greetings, players. Get into groups with those you want to be your teammates, and wait for further instructions.
아, 여러분들, 제가 오늘 시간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이거는 나중에 제가 할게요. 그럼 전 다음 시간에 저 재미있는 게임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